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여미입니다. 오늘도 택배가 도착을 해서 영상을 켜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젤리크루에서 구매한 것들이 도착을 했는데 어떤 것들을 구매했는지 바로 한번 열어보고 이걸로 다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리크루에서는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그런 마테랑 또 스티커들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번에도 마테를 여러 가지를 샀는데 마테는 마지막에 <laughs> 스크랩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거 스티커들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팩은 조금 이따가 열어보고 낱개로 나와 있는 이 두 가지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크리미 크럼즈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굉장히 오랜만에 또 구매를 해보는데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완전 크리스마스 파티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디자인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느낌이 약간 색감이 엄청 쨍하지도 않고 너무 연하지도 않아서 딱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찌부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제가 찌부에서 구매했던 그 가을 낙엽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썼는데 이번에 이런 오너먼트들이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너무 예쁘고 이건 마스킹 실 재질이어서 더 다른 다꾸 그런 물품들이랑도 다른 스티커들이랑도 잘 어우러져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모야 팩토리 겨울 크리스마스 유태 스티커 팩이라고 하는데 제가 뭘 샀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아! 여기는 이번에 처음 제가 사보는 건데 그림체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두 가지는 모조지인데 오려서 사용할 수 있는 모조지이고요. 너무 귀엽다. 색감이 방금 보여드렸던 요런 크리미 크럼즈? 요런 것처럼 막 너무 쨍하지 않고 약간 색연필로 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보시면 와, 너무 예쁘죠? 놀이공원 컨셉이에요. 너무 예쁘다. <laughs> 진짜 너무 예뻐요. 우와, 너무 귀엽다. 우와.
이것도 너무 예쁘고 이 네 가지를 쭉 연결해서 잘 사용을 해보면 완전 컨셉 다꾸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그 놀이공원 안에 있는 그런 상점들? 뭐 그런 느낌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 모조지 팩까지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윤구 크리스마스 스티커 팩인데요. 맨 처음에 이게 나오자마자는 제가 작년에 산 거 남았는데 사지 말자라고 마음을 먹었지만 볼수록 너무 <laughs> 귀여워가지고 참지 못하고 결국에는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오, 이렇게 카드? 포토카드? 이런 게 들어있어요. 너무 예쁘다. 작가님이 직접 찍으신 사진인가 봐요. 펄도 장난 아니고 너무 예쁘다. 스티커예요. 너무 예쁩니다. 모조지들이고요. 이렇게 5가지 들어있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쁘죠, 여러분. 역시 크리스마스는 이런 금박이 좀 들어가줘야 진짜 <laughs> 크리스마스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역시 윤구는 정말 이 윤구만의 이런 귀여운 느낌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귀여워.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 안에 날짜 쓰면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에요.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이런 디테일이 정말 엄청납니다. 와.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여러분, 이게 다 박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와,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구성이었습니다. 스티커 4장, 그리고 이 모조지 스티커 5장, 이런 포토 스티커 이런 거 이렇게 들어있는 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요거인데요. 리노프렌즈를 구매해봤고, 리노프렌즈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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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제가 구매를 해보거든요. 어떨지.
아, 귀여워요. 아, 예쁘다. 이거 뭐지? 오, 엽서인가봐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Advent calendar. 진짜 이 크리스마스만 되면 요런 게 진짜 유행을 하는데, 아, 올해 저도 한번 사볼까 고민을 했다가 또 대리만족을 하자. 나는 스티커를 사야 한다 <laughs> 라고 포기를 빠르게 하고 이렇게 <laughs> 저는 스티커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엽다. 선물이 택배가 와르르 이렇게 <laughs> 되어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색감도 아주 귀여워요. 우와, 이거 너무 귀엽다. 대롱대롱. 아주 귀엽구만요. <laughs> 와, 메리 산타 라떼. <laughs> 크리스마스 컨셉의 음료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우와, 이렇게 텍스트로 되어 있는 이런 거 진짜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아주 아주 중간중간에 붙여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구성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생각보다 더 알찬 것 같아요. 스티커 5장에 이렇게 엽서도 들어있고 이런 귀여운 로고가 있는 스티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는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구매한 또 이 마스킹 테이프들 <laughs> 몇 개를 산 거죠? 제가 또 마스킹 테이프 8개를 구매를 했네요. 또 이렇게 많이 <laughs> 사버렸네요. 이것도 바로 스크랩을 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크랩을 해보았습니다. 처음부터 여기는 크리미크럼즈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요런 굉장히 귀여운 윤슬 너울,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이죠. 포인트로 딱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크리스마스 니트. 패치워크 느낌을 워낙 좋아하는데 또 이런 크리스마스 느낌이 있길래 안 살 수가 없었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요일 스튜디오라는 곳인데 이런 완전 딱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그런 체크? 그런 마스킹 테이프가 있어서 구매를 해봤고요. 이거는 중간중간 포인트 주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선물 포장할 때도 <laughs> 굉장히 잘 쓸 것 같아서 약간 기본적인 느낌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신기한데 이건 찌부라는 브랜드 거예요. 근데 이 위에 이렇게도 있고 아래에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뭐 테두리를 둘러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잘라서 위에만 써도 되고 아래만 써도 되고 약간 여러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일러스트가 진짜 너무 예뻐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마찬가지로 찌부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이런 크리스마스 전구 약간 블러 처리돼서 빛이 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약간 양쪽 끝에 붙여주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알로하우스 미니 오바로크라는 마테인데요. 이 두 가지가 그나마 제가 가장 잘 쓸 것 같은 색상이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다른 것도 다 사고 싶기는 했는데 우선 이거를 사고 잘 쓰면 더 사야지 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를 다른 마테들이랑 같이 써준 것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저도 한번 잘 사용을 해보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플러피치라는 곳에서 제가 구매를 한 건데 이게 이렇게 요일이 나와 있는 거예요. 완전 딱이죠. 사실 뭐 영어를 쓰더라도 뭐 다른 단어를 많이 쓴다기보다는 저는 보통 요일을 많이 붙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동안에 이거 진짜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시즌 아니더라도 그냥 뭐 빨간색, 초록색 그냥 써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요일 키스컷 마테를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제가 산 8가지 마테까지 스크랩을 해보았어요. 그러면 오늘 구매한 것들로 바로 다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매한 거 중에 어떤 걸 써볼지 골라볼게요. 오늘은 왠지 리노 프렌즈를 한번 써볼까 합니다. 마테는 요거.
위아래 이렇게 붙이고 끝에 이렇게 붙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진짜 벌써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배는 끝까지 올리진 않고 이 정도. 하고 자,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벌써 아주 아주 예뻐서 신이 나고 있어요. <laughs> 이날은 제가 너무너무 오랫동안 고민하던 신발을 사고 온 날이었단 말이죠. 원래 작년에 어그를 사려고 했었는데 뭔가 잘 안 신고 다닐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워낙 좀 신발을 험하게 신거든요. <laughs> 괜히 또 막 금방 망가뜨릴까봐. 그래서 고민하다가 남편이 맨날 발 시리다고 하지 말고 그냥 사라고 막 해가지고 샀습니다. <laughs> 제가 손발이 좀 차요. 되게. 그래가지고 발이 거의 맨날 얼음장이라 남편의 적극적인 어필로 드디어 어그를 샀습니다. <laughs> 작년에 그냥 샀으면 됐는데 괜히 올해 사가지고 한 해 동안 발만 시렸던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네, 완전 제가 너무 나중에 산 거죠. 더 빨리 샀어야 됐는데, 그래서 거의 뭐 제가 사려고 했던 디자인은 아예 그냥 뭐 전국 다 품절이어가지고 그냥 생각하지 않고 있던 거를 샀는데 그것도 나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아주 잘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운전할 때 발이 진짜 시렵단 말이죠. <laughs> 운전하시는 분들 아시죠? 이게 진짜 계속 또 그 히터를 틀고 있으면 차 안이 너무 갑갑해져가지고 전 또 잘 못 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더 막 발도 시렵고 <laughs> 그렇게 고생하고 있었는데 너무 신이 났어요. 그래서 이런 즐거운 느낌을 이렇게 한번 나타내 보려고 <laughs> 이거를 골랐습니다. 너무 귀여워. 이제 진짜 곧 크리스마스인데 어떤 선물을 골라야 하나 굉장히 고민 중입니다. 친구들한테 편지도 쓰고 싶고 선물도 해주고 싶고 해가지고 엄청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사무실 같이 일하는 직원들 또 같이 또 올해 동안 저를 너무 많이 도와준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고마운 마음을 좀 표현을 하고 싶은데 뭘로 해야 덜 부담스러울지 <laughs> 아주 고민입니다.
아, 이게 막 선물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구나. 오, 이렇게 색깔을 약간 얘가 아래서 받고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이렇게 떨어져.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무실 식구들한테 줄만한 그런 선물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laughs> 뭐가 좋을까요? 그나저나 이거 한 판을 다 썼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 오늘은 14일입니다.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어제랑 다르게 갑자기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아까 퇴근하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오늘은 하필 또 차를 안 끌고 나온 날이었는데 꼭 이런 날 이렇게 춥더라. <laughs> 아무튼 진짜 와, 너무 추워가지고 아까 정말 놀랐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날씨가 또 엄청 추워진다고 하는데 걱정이에요. 사실 요 며칠 너무, 요 며칠이 아니라 뭐 지난주부터 날씨가 너무 겨울 같지 않아서 이상하기는 했는데 따뜻해서 뭐 저는 좋았지만 아, 이제 다시 진짜 겨울 날씨가 된다고 하니까 조금 슬픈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걸 이렇게 붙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얘랑 너무 겹치네. 일기 쓸 공간도 너무 없을 것 같으니까 얘는 참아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것도 쓴다고 해놓고 너무 차지할 것 같아서 이번에 참아볼게요. 요런 거. 귀여워. 눈사람의 속삭임.
짠! 이렇게 해보고 여기 딱 선데이가 있네요. 이날은 일요일이었습니다. 이 키스컷이 막 엄청 반짝거리는 게 아니라 살짝 무광 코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스티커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쪽을 살짝 나눠준다는 느낌으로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여보고 뭔가 살짝 아쉬운 부분들은 요런 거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붙여보았고요. 그러면 이제 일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기는 요거 무지로 또 써볼게요. 지금 발견을 했는데 제가 또 마이크를 연결을 안 하고 했네요. <laughs> 정말 정신머리가. <laughs> 아무튼 일단 일기를 써보고 오겠습니다. 아, 제가 보니까 날짜를 안 붙였네요. 날짜를 붙여줘야죠. 반짝거리는 걸로 붙여보겠습니다. 이날이 10일이에요. 날짜를 이쪽으로 붙여보겠습니다. 아주 귀엽습니다. <laughs> 그럼 중간중간 요거 키스컷 한번 붙여볼게요.
이 정도만 붙여볼게요. 너무 많이 붙이는 것 같았어. 이렇게 일기까지 다 쓰고 또 키스컷까지 붙여주니까 진짜 너무 예뻐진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고 중간에 이렇게 포인트로 준 이런 <laughs> 글씨도 진짜 귀여운 것 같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럼 제가 이렇게 사드리고 있는 여러 가지 이 크리스마스 <laughs> 스티커와 다꾸 용품 마테들로 예쁜 다꾸 해서 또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